안녕하세요. 오늘은 땜빵 영상 특집? 아무튼 땜빵 영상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도 나갔다 왔는데 이렇게 늦게 들어올 줄 모르고 원래 저녁 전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늦게 들어오게 돼가지고 좀 오늘 영상 찍어놓은 게 없거든요. 머리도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네. 근데 제가 언젠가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나름 준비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게 됐는데, 이런 일이 있을까봐 꽁쳐놨던 콘텐츠가 뭐냐? 바로 요겁니다. 잘 보이세요? 이게 뭐냐면 제가 워싱턴 DC 갔을 때 거기 가면 이제 스미소니언 우주박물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파는 우주 아이스크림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또 제가 좋아하는 요 책이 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웹툰이에요. 근데 엄청 좋아해서 이렇게 사인도 받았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책에 여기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이거를 보고 아, 나 나중에 워싱턴 가가지고 이거를 먹어야겠다 싶어서 작년에 워싱턴을 갔다 왔어요. 워싱턴을 가러 간 게 아니라 뉴욕을 간 김에 이제 시간이 좀 남아서 근교를 갔어야 되는데 어디를 갈까 하다가 워싱턴을 가기로 한 게 오로지 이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던 거예요. 산지 지금 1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안 뜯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이걸 뜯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거 일단 작년에 산 건데 일단 유통기한은 2020년까지예요. 2020년까지고 이게 처음 개발된 게 이 책에 따르면 1960년대에 개발이 됐고 이 아이스크림은 실제로 1968년 아폴로 7호에 실려서 우주에 나간 적이 있대요. 근데 그때 개발하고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박물관에서 기념품으로 팔면서 나머지 연구 비용을 메꿨는지 아무튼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지금 보면 소리가 지금 약간 부서진 것 같아요. 벌써 느낌이. 이게 수분을 다 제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부서진 것 같기는 해요. 잘 뜯을 수 있어야 될 텐데. 맛은 두 가지인데 얘는 초콜릿 아이스크림 with 초코칩, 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입니다. 요거를 뭐를 먼저 먹어봐야 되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낫겠죠? 바닐라를 먼저 한번 먹어보겠어. 초코를 먼저 먹을까? 무슨 의미가 있나 이 고민이. 아무튼 먹어볼게요. 뜯어야지. 아까워. 내가 1년 동안 킵해놨는데. 이때 같이 사왔던 게 스리라차 팝콘하고 <laughs> 타바스코 젤리를 사왔었는데, 젤리 빈 뜯었고요. 이렇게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음. 이거 뭐야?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되어 있긴 하네. 흘릴 것 같아가지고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고, 일단 이렇게 생겼고, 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맛일까? 먹어볼게요. 제가 먹방을 하게 되네요, 결국. 잠깐 한 컷으로 찍었던 적은 있는데 이렇게 완전 먹방을 하게 될 줄은 몰랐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완전 <laughs> 모래 같아. 아유, 내가 먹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무슨 초코 맛이 나고요. 그 프로틴 바 타먹는 그런 맛인데 이게 무슨 맛? 맛은 있어요. 초코니까 맛은 있는데 분필 맛? 여기 써있기로는 분필 맛이라고 써있거든요. 분유 맛도 좀 납니다. 아, 머리 이게. 아, 약간 달고나 식감도 난다고 하던데 남편은.
달고났네.
달고나 말고 그 올리브영에서 파는 달고나?
달고났네. 응, 그러니까 두툼한 달고나 납작하게 한 거 말고 소다 같은 거 많이 넣어가지고.
올리브영에서 파는 달고나 있죠? 그건 네, 그 느낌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영양성분이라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가. 칼로리만 읽어드리면 되겠지? 칼로리는 아무튼 140칼로리입니다. 원래 아이스크림 자체가 그 부피 대비 칼로리는 좀 적은 편이에요. 딱 간식 같아요. 아이스크림 느낌은 좀 아니고 마시멜로 비슷한데 딱딱한 마시멜로 훅 없어져 버리는? 솜사탕을 딱딱하게 하면 이런 느낌일까? 이건 이만큼 남았고요, 지금. 나머지는 편집하면서 먹을게요. 여기 중간에 초콜릿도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게 초콜릿이 박혀 있는데, 초코칩이 박혀 있는데 뭐 맛있긴 한데 굉장히 생소한 그런 식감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요런 특이한 음식도 있고 있다는 <laughs> 걸 알려드리면서 또 모르죠. 어떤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저처럼 이걸 먹고 싶어서 워싱턴 DC에 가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저처럼. 아무튼 이렇게 땜빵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